아니 근데 이 둘이 음, 김중연, 황윤성을 둘러싼 화제의 키워드가 있습니다. 바로바로 미꾸라지.
아하.
아, 얼마 전에 또 편스토랑이라는 방송에서 이찬원 씨의 이제 또 패밀리 이렇게 그 친분으로 인해서 같이 뭐 집에서 이것저것 준비하기도 하고, 특히 그때는 추어탕을 끓이려고 미꾸라지를 담아왔는데 난장판을 만들었어요, 그냥.
네. 맞아요.
네. 저는 거실에 미꾸라지 이렇게 다니는 거 처음 봤거든요. 자, 한번 상황 설명을 해주세요.
아니 사실 그때 뭐 그지 뭐 자는 저, 우리는 그러니까 윤성이랑 저는 그, 그 전에 촬영분이 따로 또 있었어가지고
네.
네.
저희가 그때 좋은 일을 했어요. 이제 봉사를 위해서 김치를 담근 적이 있었었는데 아 그거에 대한 보상 촬영인가
네. 김치 담갔죠.
음.
보다.
네.
그냥 진짜 밥 먹지 말고 와라.
네.
오늘은 대접해줄게 해서 간 건데 정말 그 정말 자연스러운 상황이 펼쳐진 거죠.
맞아요.
근데 이거를 어쨌든 뭐 도와야 되니까
네.
네.
미꾸라지가 있길래 여기서 그냥 그때 우리가 어떤 부탁을 받았죠? 그 미꾸라지를 손질을 하기 전에 간을 맞춰야 된다 그랬나?
일단 그거를, 예. 그거를 일단 뭐 하여튼간 뭐 일단 소금을 치라고 하긴 했어요.
예. 그 그래서 그냥 저희는 치라 그러길래 친
아, 그게. 네.
쳤어요.
거예요.
아, 친 거예요?
네.
그냥 예, 시킨 대로 한 거예요, 저희는.
네.
어, 근데 뚜껑이 없는데.
예. 아.
그러니까 뚜껑을, 예.
이게, 이게 알다시피 이제 뭐 장, 장어나 약간 이런 그 미꾸라지류는 이제 그 소금을 뿌리면 얘들도 놀라가지고 막 튀어오르거든요.
예. 예.
그러니까 튀어오르는 거를 몰랐어요.
아.
그러니까
아, 그래.
예.
<laughs>
사실 어느 정도 꼼지락꼼지락 하다가 말 줄
맞아, 맞아, 맞아.
예, 예.
알았지 그렇게까지 점프를 할 줄은 몰라서
예. 맞지. 예.
그 영, 영화 웰컴 투 동막골에서 그 팝콘 이렇게 날아가듯이 미꾸라지들이 거실에 막 이렇게 완전 난장판을 만들었거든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어, 그리고 이제 두 명이 아, 진짜 아, 요리랑은 거리가 멀구나라는 걸 많이 보여주셨습니다. 막
인정합니다. 네.
네.
얼간이, 얼간이 배추 데치라고 했더니 한 장 한 장 이렇게 꺼내가지고 막 이렇게 데치지를 않나.
아, 예.
이것도 할 말 있어요. 저 근데 이거는 좀 억울한 게 그러니까 미꾸라지도 물론 조금 그, 이상하긴 하지만 저는 데치라 그래서
예. 예.
예.
그러니까.
데친다라고 하면은 요, 요알못들은 하나씩 해가지고 이렇게 정성스럽게 데쳤다 놓고 하는 걸 생각하지.
예. 그렇죠. 예.
그러니까
아, 약간 샤브샤브처럼 만들어 먹더라고요.
예.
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끓이라고 했었으면은 차라리 엎어서 끓여서 냈겠죠,
했겠지, 우리도. 그렇지.
예.
익혀서.
예, 예.
근데 데치라고 하니까 하나하나씩 한 건데 사실 우리도 하면서 이상했던 게 이거 어느 세월에 끝내려고 이걸 데치라 그러지?
예. 예. 그러니까요. 아니, 예, 너무 오래 걸리니까.
어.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하긴 했죠.
어, 그 얼갈이 배, 배추 사건도 있었지만 뭐 방송 이후에 그런 모습들을 보고 주변에선 뭐라 했나요, 윤성 씨는?
아, 사실 같이 이제 모니터 하면서 중현이 형이랑 연락을 했었는데, 야, 큰일 났다.
예.
우리 너무 바보 같다.
아, 예.
<laughs> 하면서 걱정을 하다가 주변에서, 아, 니네 장난치는 거지.
예.
어, 우린 장난이 아닌데.
아, 오히려 예능이라고 생각하고 일부러 그랬다.
예. 예. 일부, 근데, 어, 근데 일부러 그러기도 쉽지 않은 게 그 민폐거든요.
네.
일부러 그러면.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.
아, 그럼.
네.